시청자 여러분, 지난 주말과 주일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시작된 한 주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현월이와 함께하는 구원의 여정 이번 주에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 51주차입니다. 이제 올 한 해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도 한 번밖에 남지 않았죠. 우리의 지난 여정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해서 여전하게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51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18절로 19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외워봅시다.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17장 18절로 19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외워봅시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17장 18절로 19절 말씀 아멘. 자, 본 문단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좀 누가복음 17장 내용, 지난 17장 1절로 9절의 말씀을 함께 상고를 했죠. 그 중에서 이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이번 주 하나님 말씀 해설을 했습니다만은 17장 그래서 10절의 말씀이었죠. <clears throat> 본 문단에서 시작을 해서 19장 27절까지 예수님께서 유대와 베레아 지역 사역에서 연속되는 부분의 한 장면입니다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직전까지 최후순의 전도 사역을 보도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본문은 열 나병 환자의 치유 사건에 관한 내용입니다. 10명의 나병 환자의 치유 사건은 예수님께서 결정적으로 그분의 구속의 사역을 완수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마지막 여행을 시작하신 시점에 발생한 일이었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 지역에 거주하던 이 열 나병 환자들은 때마침 그곳을 지나고 계시던 예수님께 부르짖어 모두가 고침받게 되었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치유를 부르짖은 사실, 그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익히들어 알고 있었고, 또한 예수님이야말로 자신들의 질병과 그리고 고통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이죠. 10명의 나병 환자 가운데 한 명을 제외하고는 다시 돌아와서 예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일이 이가 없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닙니다. 그 9명의 고침받은 나병 환자가 너무나 기쁜 나머지 예수님께 감사하는 것을 잊어버린, 즉 한마디로 개념이 없어가지고 다시 찾아오지 않은 게 아니고, 그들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를 입지 못하여서 육적인 구원은 받았을지 모르지만 영혼의 구원을 받지 못한 모든 자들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 명은 예수님께 돌아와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는 그 일로 인해서 육체적인 질병은 물론 영혼의 구원까지도, 즉 영혼 구원의 복음까지도 듣게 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이 사건은 이 지역이 어디인지 비록 알 수도 없는 사마리아와 갈릴리 경계에 있는 한 촌에서 일어난 작은 사건에 불과합니다만 실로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본문입니다. 1차적으로는 예수님께서 유대인들 가운데 오셔서 이 구약의 성취자로 오셨죠. 그래서 복음을 주셨음에도 유대인들의 대다수는 믿지 않고 또 순종하지 않은 반면에 이방인은 주께 감사하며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이제 보여주고, 궁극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복음을 접하지만 그 중에 대다수는 육적인 차원에서만 복음을 받아들여서 결국 구원받지 못하는 일시적인 믿음으로 끝나게 될 것과, 극히 일부는 복음에 대한 참된 가치를 깨닫고 주께 감사함으로 영생 복락을 누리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배경을 따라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특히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날마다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11절의 말씀 가운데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까지 우리 예수님은 베레아 지역에서 사역했다고 했지요. 지리적으로 요단강만 건너면 바로 유대 땅 예루살렘으로 가실 수 있는데 왜 유대 땅 북쪽에 위치한 사마리아와 갈릴리 지역으로 다시 돌아가셨는가? 다시 올라가셨는지 이제 그것이 우리가 궁금하죠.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누가복음에서 생략된 이제 사건을 하나 살펴봐야 됩니다. 우선 예수님께서 베레아 지역에서 사역하실 때 나사로가 병들었고 그 병을 고쳐달라는 전가를 받으시고 요단강을 건너서 유대 땅 베다니로 가셔서 이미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압니다. 그런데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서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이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의를 꾸미게 됩니다.
이때 이제 예수님께서 아직 자신의 때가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시지 않으시고 사마리아 지역의 에브라임이란 동네에 잠시 유하셨다가 다시금 최후 순회전도의 길에 들어서게 되신 겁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 기록을 생략을 하고 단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라고 이제 압축을 해가지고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리적으로 베레아에서 베다니로 가셨다가 다시 에브라임으로 물러나셨고, 여기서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유대인들을 가급적 마주치지 않을 그 지역으로 가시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사마리아 접경 지역으로 가신 것이죠. 따라서 예수님께서 유대 지방에서 출발하지 않고 갈릴리에서 여행을 시작하셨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사마리아보다 갈릴리가 위쪽이기 때문에 갈릴리 지역이 먼저 나와야 되지만 사마리아가 먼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여행 경로가 남쪽에서 북쪽으로 향한 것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사실 거리상으로 따지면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는 멀어지는 거죠. 그럼에도 본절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성육신하신 것을 단적으로 이야기하면 택자들의 대속을 위해 죽으러 오신 것입니다. 죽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셔야 되는 거죠. 예루살렘에 가신다는 것은 예수님의 사역의 목적을 성취하시기 위함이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지리적으로 예루살렘과 멀어진다고 할지라도 예수님의 마음은 항상 자기 자신을 산 제사로 드릴 예루살렘을 향하여 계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을에 들어가시는지는 중요한 것이 아니니까 누가는 진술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마을에서 집단 생활을 하면서 살고 있던 10명의 나병 환자와 직면하게 되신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이 피부병이라는 게 참 이 진료 과목 중에 가장 어려운 과목이에요. 자, 원인도 알기 어렵고 또 그 증상이나 양상이 다양하면서도 굉장히 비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무엇 때문에 피부에 이러이러한 발진이나 두드러기라든지 어떤 피부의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는 것을 알기가 어렵죠. 그래서 사실상 피부과의 약이 굉장히 강한 이유도 그렇습니다. 피부과 전문의라고 할지라도 쉽게 병명이나 원인의 판단이 쉽지 않은 진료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날에도 그래요. 그래서 이제 본문의 나병으로 번역된 이 말은 악성 피부병을 가리키는 포괄적 의미의 단어입니다. 반드시 이것을 갖다가 한센병이다라고 우리가 추정할 수는 없지만은 어찌되었든 간에 악성 피부병이라 하면 그 중에서도 가장 악성 피부병이 이제 나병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특히나 고대 시대에는 사람의 피부에 발현된 이 피부병의 원인을 알기 어렵고 또 그것이 어떤 전염성을 가지고 있는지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격리 조치를 취했다는 거죠.
그들이 진영 밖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들은 소외된 자들이었고 또 사회와 격리되어 있다 보니까 단절되어 있고 분리된 자들이었으며 죄인 취급받던 이들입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그들은 모두가 10명으로 사마리아인과 유대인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동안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고 또 그토록 고대하던 예수님께서 실제로 자신들의 거주지를 지나가시자 멀리 서서 13절의 말씀과도 같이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이라고 했습니다. 예수 선생님. 자, 이 선생님이라는 말은 일반적인 가르치는 자라는 뜻 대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예수님을 부를 때 사용했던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그저 예수님을 가르치는 교사로서만 인식한 것이 아니라 병을 고치실 수 있는 권위를 지시는 그런 분임을 인식했기 때문이요. 또 이런 단어를 그래서 사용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개역성경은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은 인간의 비참한 현실에 하나님의 자비가 이제 부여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불쌍히 여기다와 긍휼히 여기다는 어감이 전혀 다릅니다. 긍휼히 여기다가 더 맞는 표현이에요. 자, 이 간절한 외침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고칠 수 없는 불치병, 약성 피부병, 나병까지 낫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믿음의 고백도 여기 들어있는 것임을 알게 되는 겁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도 끊임없이 주님의 긍휼을 간구해야만 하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긍휼히 여긴다는 말은 상대방의 처지를 마치 나의 처지로 알고 동정하고 돕는다라는 뜻을 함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주님의 긍휼하심을 입으면 나병이 치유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믿고 간구했던 겁니다. 우리는 나병과 같은 무시무시한 죄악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불치병 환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지 않았다면 여전히 우리는 죄인으로서 생을 마감하고 지옥 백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크신 긍휼로 말미암아 그의 보내신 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인에서 의인으로 일컬음을 받고 영생을 보장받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구원에 필요한 은혜는 단 한 번으로 족한 것이지만 우리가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주님의 긍휼을 힘입지 않고는 여러 가지 난관과 시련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삶은 그야말로 긍휼히 여김을 받는 삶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늘 긍휼히 여김을 받는 성도의 삶에 있어서 네 가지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의 계명을 듣고 지키는 자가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하셨습니다. 두 번째, 회개의 생활이 중요하지요. 성도는 결코 완벽무결한 존재가 아닙니다. 오히려 주님의 긍휼을 더욱더 필요로 하는 존재가 성도입니다. 성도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은 조그만 죄라도 그것이 잘못되었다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회개하는 것에 있습니다. 죄를 범하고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는 자를 세상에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그야말로 양심의 털이 수북하구나, 양심의 털이 났구나 라고 이렇게 말하죠. 자, 양심이 가려져 버렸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성도에게 있어 성령의 내주하심을 무시하고 그 음성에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마땅히 우리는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셋째로, 주님께 도우심을 구하는 삶이야말로 긍휼히 여김을 받는 삶입니다. 자, 이것을 간과하기가 쉽죠. 사람들이 환난을 당하면 대개 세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먼저는 자기 지혜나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다른 사람의 도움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열심히 수행하다 안 되면 주님을 원망하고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감스럽지만 그 사람은 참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자기의 신념을 위해서, 그리고 자기가 지키고자 하는 이념을 관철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비가 오고 눈이 오고 바람이 분다 해서 이런 사람들은 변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조금의 바람만 스쳐도 흔들리고 쓰러진다면 얼마나 그것이 안타까운 모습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독생자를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사실과 독생자께서 생명을 바쳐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 자신을 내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반응이 자신의 굳은 신념을 지키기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는 사람보다 못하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 슬픈 현실이죠. 희생까지도 바라지도 않습니다. 그저 환난이나 고난이 왔을 때 그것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삼아서 더욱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환난과 고난이 닥쳤을 때 그것을 주님을 멀리하고 교회를 멀리하는 계기로 삼는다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신앙의 진보가 전혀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 부모의 심정으로 생각해봐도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녀가 어떤 문제를 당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먼저 도움을 청했다라고 그것을 털어놓고 청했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기분은 좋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말할 겁니까? 아, 너 대인관계 참 잘하고 살았구나. 그래, 그렇게 서로 간에 돕고 살아야지. 이렇게 할 거예요, 여러분?
또 어떤 이들은 자기가 당한 문제를 부모 탓으로 돌리는 것들도 있습니다. 내가 부모를 잘못 만나가지고 그렇게 됐다. 그런 인간들한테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부모도 너 같은 놈이 태어나서 그따위 소리 할 것이라고 생각지도 못했을 것이다. 이 말을 제가 해주고 싶습니다. 좋은 신앙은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환난을 당했을 때 하나님의 도우심만 바라는 것. 이게 좋은 신앙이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자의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난의 상황에서 건짐을 받든지 또는 더 큰 환난에 처해지게 되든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원하시는 것은 모든 일에 있어 해결책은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 우리는 긍휼을 받았으니 이웃 또한 긍휼히 여겨야 되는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을 줄 알고 사랑도 받아본 사람이 다른 이를 사랑할 줄 아는 법이며 용서도 받아본 사람이 용서할 줄도 아는 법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주님의 크나큰 긍휼을 입었기 때문에, 받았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긍휼하심 안에서 이웃을 긍휼히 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는 그들의 간청을 들으시고 바로 대답하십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예수님은 과거에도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병 낫기를 간구하시면서 무릎 꿇은 병자의 몸에 친히 손을 대시면서 치유를 하셨습니다. 그래 여기서는 멀리 떨어져 있는 나병 환자들을 향해 말씀으로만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의 치유는 어떤 특정 방법론에 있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은 치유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날 종교 사기꾼들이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귀신을 축사하고 또 신비한 능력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사실 그들의 아비는 마귀이기 때문에 방식이 거의 대동소이하고 비슷한 패턴을 따라서 마귀가 좋아할 만한 집단 최면술과 심령술과 속임수를 사용하는 것이죠. 이것은 성령의 역사가 아닙니다. 악령의 장난질이요. 더 엄밀히 말하면 치밀하게 짜여진 각본, 즉 엔터테인먼트 쇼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들이 교회에서 얼마나 예수님을 대놓고 욕보이는 짓을 하는지 모릅니다. 입에는 예수님의 이름을 달고 성령을 달고 할렐루야를 외치면서도 그들의 심령에는 예수님께서, 성령께서 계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서 나타나는 열매로 그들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여전히 병이 치유되지 않은 채로 그 말씀만을 믿고 뛰어갔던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 그대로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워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가던 도중에 깨끗함을 받았다 이 말입니다. 소외된 자, 가난한 자, 낮고 천한 자들에게 관심을 보이시고 그들에게 다가가 사랑을 실천해 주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아멘. 고침을 받은 10명의 나병 환자가 이제 고침을 받았으니까 큰 구원의 기쁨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으련만 15절을 통해 알 수 있는 것, 그중 한 사람이 와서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랬습니다. 일단 여기서 중요한 것, 첫 번째, 10사람이 다 치유되었다는 겁니다. 주목해야 될 단어, 그중 한 사람이 그가 나은 것을 보고라 그랬습니다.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나머지 9사람은 못 봤다는 말이 아닙니다. 한 명만 치유를 경험했다는 말이 아니고 단 한 명의 나병 환자가 자기 자신을 치료하신 이가 예수님이심을 깨닫고 감사하러 왔다는 겁니다. 물론 성경에 명시적으로는 나머지 9사람이 유대인이라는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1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 이방인 외에는 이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나머지는 유대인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사마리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혈통적으로 이방인과 혼혈된 민족이기 때문에 이방인과 같은 처지에 놓여있던 자들이어서 멸시와 천대를 늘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인들도 유대인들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작 예수님께 나와 감사를 표한 것은 이방인이요 개취급당하던 사마리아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유대인으로 보이는 나머지 아홉은 분명 스스로 영적인, 즉 육적인 선민이라고 생각했던 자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혈통으로 이루어진 나라가 아님에도 그들은 여전히 아브라함의 혈통적 후손이라는 것을 자랑했습니다. 그토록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다윗왕도 모압 여인의 피가 섞여 있고, 더 거슬러 올라가면 여리고의 기생 라합도 그의 조상이었습니다. 그들의 주장이 성립되려면 이스라엘 자체의 가계에 이방인과의 결합이 없어야 됩니다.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자는 이 사람과 같이 큰 소리로 그 사실을 알려야 되는 겁니다. 복음 전도가 무엇입니까? 자신이 받은 그 구원의 은혜를 다른 이들에게 알리는 것도 포함이 되는 겁니다. 또한 이 사람은 그리스도께 나와 구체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발 아래 엎드려 가장 겸손하게 우러르는 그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크나큰 은혜, 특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에 대해서 늘 감사와 찬송을 돌리되 신속하게 해야 되며 미루면 안 된다라는 것을 명심하십시다.
시간이 지나면 감사하는 마음이 옅어집니다. 즉각 감사하는 자세가 그래서 필요합니다. 화장실 갈 때 마음, 그리고 나올 때 마음이 다른 그런 태도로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은혜를 받기 전이나 은혜를 받고 나서도 변함없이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도 받을 자격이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우리에게 합당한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께 감사했던 이 사람을 통해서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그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임을 다시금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첫 조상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 인간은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도 돌릴 수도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자신의 존재 이유를 상실해버린 절망적인 인간 중 일부를 구원하시기로 하셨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목적, 하나님의 영광과 그 은혜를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 크나큰 은혜를 입고도 은혜를 주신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게 산다라면 그것은 지극히 잘못된 것이지요. 우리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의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모든 지으신 만물이 각각 하나님의 섭리하에 그 존재의 목적과 용도가 있는 것처럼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신 그 목적과 용도에 맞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17절로 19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 예수님께서 병 고침 받은 자들이 돌아와 감사 표시하는 것이 당연하다 생각하셨다는 겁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이 말씀에 함축된 게 뭡니까? 10사람이 깨끗함을 받았으니 다 감사해야 되지 않느냐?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접속사 그러나가 있습니다. 즉 나머지 9사람을 책망하시려는 예수님의 그 심정을 보여주고 있죠. 10명이 똑같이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은혜를 경험했건만 어찌하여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 돌아와 감사를 표할 수 있는지 통탄해하고 계십니다. 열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전체를 말하는 숫자로 사용되었지요. 이것은 온 인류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그 가운데 한 사람만 구원의 은혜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보였다라는 측면에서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여기서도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초청을 듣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잘 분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지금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존재도 또 그를 믿어야 될 필요성도 몰라서 못 믿고 안 믿는 시대가 아닙니다. 지금은 복음의 왜곡 없이 바르게 전파해야 되고 바르게 믿어야 되는 진리 전쟁의 시대입니다. 따라서 교회 안에는 그 어떤 시대보다도 이 시대에 쭉정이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소속돼 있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받았노라 그 신앙을 고백하면서 종교적인 형식은 잘 갖추고 있지만 사실상 그 가운데는 불신자만도 못한 생활 태도를 가지고 도덕성이나 개념도 전혀 없는 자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교에 본인이 속해 있고 또한 교회의 외적인 회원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려 하는 자들이 있으나 여전히 육적인 삶을 살아가고 또한 육적인 구원을 추구하며 현세적 복음을 믿는 일시적 신앙, 반짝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던 자들이 너무나도 많아왔다는 것이죠. 실제로 지상에서 일시적 신앙, 육적인 구원을 추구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가 어느 순간 한계를 드러내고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천로 역정에 나오는 헛된 믿음과도 같이 천성문까지 갔다가 내쫓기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들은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가 죽음까지 맞이한 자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나 이들의 신앙은 헛된 믿음에 근거한 것이고 육적인 구원, 현세적 구원에서 조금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자기 의에 근거한 종교 생활을 추구하고 또한 그리스도의 의를 덧입지 못했으므로 구원이 없습니다. 여기 나오는 9명의 나병 환자들은 은혜의 맛은 보았지만 그들은 은혜의 생수를 마시지 않았고 또한 그 안에 거닐지 않았습니다. 소위 간만 보고 끝나버린 겁니다. 이 한 명의 사마리아인 나병 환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를 표한 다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고 믿으며 영생 복락의 면류관을 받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은 그 9명은 결국 육적인 구원을 받아서 그들의 삶이 더 나아졌고 또 정상적인 삶을 살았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유한한 인생의 끝자락에 그들은 비참한 곳, 곧 지옥으로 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에 이적적인 믿음, 체험 중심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위태롭게 살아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속히 하나님 말씀 중심의 신앙으로 정립되지 않으면 소망이 없는 것이죠. 일시적인 은혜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의 근원이 되시는 이를 알아가는 지식에서 계속해서 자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의 근원 되시는 이를 잊는다는 것은 자신의 근본을 망각한 것과 같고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눈앞에 두고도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냐고 묻는 것과 같습니다. 시청자 성도들이시여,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이 시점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큰 은혜를 생각하시면서요, 그리스도만 믿고 그분만을 붙들고 영원한 천국 도성을 향하여 힘차게 전진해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시금 이번 주 하나님 말씀을 외우면서 그 말씀의 의미를 되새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누가복음 17장 18절로 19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